가성비 치실 대결, 오랄비, 리빙만렙, 플랙커스, 크리썸 일회용 치실을 비교 분석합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파악하여 여러분에게 맞는 치실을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부드러운 오랄비 왁스 치실 2개 2세트, 34% 할인. 꼼꼼한 구강 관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5,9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리빙만렙 치실 300개로 꼼꼼한 치아 관리 시작하세요. 위생적인 개별 포장으로 편리하게 사용하고 44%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건강한 치아, 자신있는 미소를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플랙커스 트윈 라인 치실 300개 입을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0% 할인된 14,700원에 득템하세요. 꼼꼼한 구강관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크리썸 치실, 튼튼하고 넉넉한 500개 입으로 치아 건강을 챙기세요. 8cm 길이의 편리한 휴대용 일회용 치실로 언제 어디서든 상쾌함을 유지하세요. 가성비 최고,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크리썸 치실, 튼튼하고 위생적인 일회용 100개 입, 휴대하며 간편하게 사용하세요. 꼼꼼한 치실 관리로 상쾌함을 유지하세요. 지금 바로.